大家好，这一个星期过得好吗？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주에 갑자기 내린 폭우로 엄청난 물난리가 났었죠. 많은 인명과 재산 피해가 나고 그랬는데요. 늦었지만 여러분 댁에는 별 문제가 없었다고 생각하고 싶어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중국어 회화반 29번째 강의인데요. 강의 들어가기 전에 제가 한 가지 팁이라면 팁이고요. 말씀 하나 드릴게요. 중국어와 한국어를 배우시는 분들의 이라면 예를 들어서 중국어, 한국어에서 같은 동사라도 약간 다르게 쓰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먹는다, 吃, 여러분 다 아시죠? 吃, 그럼 먹는다. 그래서 한국에는 뭐 한약을 먹든 양약을 먹든 다 약 먹어 그러잖아요. 그러면 吃药 이렇게 표현하죠. 중국어도 먹는다 하면 吃 맞는데요. 근데 약도요. 한약을 먹을 때는, 아니 양약을 먹을 때는 吃다 그래요. 吃药 그래요. 그런데 한약을 먹는다, 액체로 된 약을 먹는다 그러면 吃를 안 써요. 그럴 때는 喝, 마시다는 걸 그래서 약 마셔 이렇게 표현을 해요. 한국어로는 다 약 먹어 이러잖아요. 근데 중국에는 약 마셔, 한약을 먹을 때는. 그래서 그럴 때는 喝로 말해요. 喝라고 해야 되고요. 또 하나, 우리가 평상시에 많이 쓰는 동사 看, 예, 看 눈으로 보는 거 다 看이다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뭐 책을 보다, TV를 보다, 거울을 보다 다 看이다 그러죠. 예, 근데 중국에는 또 조금 틀려요. 예, 한국에는 거울 보는 것도 동사를 看으로 쓰지, 아니, 거울 보는 것도 한국어로는 보다라는 단어를 쓰지만은 중국에는 거울을 볼 때는 이 看이라는, 한국어로는 보다 그러지만은 중국어로는 거울을 볼 때는 이 看이라는 동사를 안 쓰고요. 照라는 동사를 써요. 예, 이거 照는 비추다, 비추어지다, 혹은 사진을 찍다, 혹은 사진, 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그래서 그게 왜냐하면 거울은 내가 거울을 보는 게 아니라 내가 거울에 내 모습을 비춰서 내가 그 모습을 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서는 거울을 볼 때는 看镜子 안 그래요. 镜子가 거울이거든요.
镜子, 镜. 예, 镜子. 예, 그래서 거울을 볼 때는 看镜子 안 그러고요. 照镜子 그래요. 照镜子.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누구 얼굴에 뭘 묻었을 때, 너 거울 한번 봐봐. 한국어는 그러지만 중국어로는 你照照镜子 그래요. 예, 그래서 한국어로는 다 본다 그러지만은 중국에는 이런 차이가 있다. 거울 볼 때만은 看을 안 쓰고 照를 쓴다. 예, 그래서 이런 상황이 가끔 일이 존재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배울 때, 아, 이런 거를 유념하시고, 오, 요거는 이런 게 특별 다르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예, 좀 더 오래 기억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 그러면 나머지 시간에 우리 정식 수업 들어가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 제6과 마지막 연습 문제 1번, 2번, 3번 있는데 2번까지 했어요. 2번. 예, 그리고 3번 문제가 아직 남았었거든요. 85쪽이요. 85페이지에 3번 연습 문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연습 문제는 항상 뭐죠? 본과의 어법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본과의 어법과 관련된 내용이요. 제시된 단어를 이용하여 문장을 만드세요. 그랬어요. 예, 여기 보면 1번은 당신이 책에 좀 써보세요. 제가 볼게요. 제가 좀 볼게요. 이런 뜻이 되죠. 그래서 뭐죠? 看看이라는 동사의 중첩을 써보라 그랬어요. 예, 동사의 중첩, 看看. 예, 그래서 당신이 책에 좀 써보세요. 그거를 어떻게 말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신이 책에 좀 써보세요. 어떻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는 당신이 좀 써보세요. 이거잖아요. 일단은 우리 책이라는 말을 쓰지 말고 당신이 좀 써보세요. 뭐 어떻게 되죠? 你 그 다음 뭐죠? 쓰다, 写가 되죠. 그 다음에 뭐 한번 해보다 할 때 뭐죠? 写一下 이렇게 되죠. 你写一下 그러면 네가 한번 써봐봐. 한번 써봐. 이런 말이 돼요. 근데 책에 어디에다가 뭐뭐 그럴 때는 뭐죠? 책에 在. 그 다음 뭐죠? 어디 어디에 书 책이잖아요. 근데 책 표면에 쓰는 거잖아요. 책 위에 쓰는 거죠. 표면. 그래서 你在书上 방위사가 와야 돼요. 책 표면에 쓸 때. 그러니까 你在书上写一下 해야 책에다 한번 써봐봐. 그 다음에 내가 좀 볼게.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뒤에는 我看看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어디에다가 장소잖아요. 그러니까 뒤 앞에는 뭐죠? 在가 와야 되죠. 예. 그래서 你在书上写一下 해야 여기에다 뭐뭐 해봐. 이렇게 되죠. 장소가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뭐 바닥에 쓰는 것도 아니고 뭐 손바닥에 쓰는 것도 아니고 책에 쓰라 이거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你在书上写一下 그다음에 我看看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我看看. 이거는 첫 번째 문제예요. 첫 번째 문제.
다음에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나는 전화를 걸고 있는 중입니다. 나는 전화를 걸고 있는 중입니다. 예. 아, 2번은 그거예요. 컴퓨터는 꺼져 있고요. 핸드폰도 꺼져 있어요. 이거 있었죠. 예. 그래서 이거는 뭐죠? 关着를 쓰라 그랬죠. 关着. 关着. 동작의, 이거는 뭐죠? 동사 뒤에 着 올 때는 뭐다 그랬죠? 동작의 지속이다 그랬죠. 그래서 꺼진 채로 있다. 이거죠. 예. 그러니까 컴퓨터는 꺼져 있다. 어떻게 하면 되겠죠? 컴퓨터, 电脑, 电脑, 그다음 뭐죠? 关着 하면 되겠죠. 그래야 컴퓨터는 꺼져 있어요. 이렇게 되겠죠. 예, 电脑关着, 컴퓨터는 꺼져 있고요. 핸드폰도 꺼져 있다. 핸드폰, 手机. 근데 핸드폰도 했었죠. 핸드폰도 뭐뭐 하다는 거 뭐죠? 뒤에 뭐가 와야 되죠? 手机也 이렇게 되겠죠. 手机也 그다음 뭐죠? 꺼져 있으니까 뭐죠? 关着 하면 되겠죠. 关着. 그래서 두 번째 문제는 컴퓨터는 꺼져 있고 핸드폰도 꺼져 있다. 电脑关着,手机也关着 해야 예, 컴퓨터도 꺼져 있고 핸드폰도 꺼져 있다. 예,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이건 두 번째 동작의 지속에 관한 연습이에요. 关着 이렇게 되고요. 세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나는 전화를 걸고 있는 중입니다. 나는 전화를 걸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在 뭐뭐呢 이걸 쓰라 그랬죠. 예, 그러니까 뭐죠? 我 실제는 나는 전화를 걸다 이거예요. 이거예요. 我打电话 나는 전화를 건다 이거예요. 근데 나는 전화를 걸고 있는 중이다. 동작의 진행이 있었죠. 동작의 진행. 지금 한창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우리 네 가지 배웠죠. 正在. 그 다음 뭐죠? 正. 그 다음 뭐죠? 在. 또 하나 뭐죠? 뭐뭐뭐뭐 呢. 네 가지가 있었죠. 근데 여기서는 뭐다 그랬죠? 힌트가 在 뭐뭐 呢를 쓰라 그랬죠. 在 뭐뭐 呢를 쓰라 그랬으니까 我在. 그 다음 뭐죠? 打电话 뒤에 呢. 이러면 되겠죠. 두 번째 용법, 在 뭐뭐 呢 이런 격식으로 동작의 진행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我在打电话呢 하면 나는 지금 전화를 걸고 있는 중입니다. 나는 지금 전화를 걸고 있어요. 이렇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세 번째 문제입니다. 나는 지금 전화를 걸고 있습니다. 이거였고요. 네 번째 볼게요. 우리는 수업 중이 아닙니다. 네. 일단 뭐죠? 중심어는 뭐죠? 우리는 수업 한다. 我们 그다음 뭐죠? 上课.
이거예요. 我们上课 그 뭐죠? 우리는 수업합니다. 이거예요. 긍정문. 우리는 수업합니다. 근데 우리는 지금 수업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我们正在上课 하면 되겠죠. 我们正在上课. 그런데 우리가 어법 배울 때 어떻게 되죠? 부정할 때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부정할 때는 不正在도 아니고, 예, 不正도 아니고 뭐다 그랬죠? 没在를 쓴다 그랬죠. 没在. 그러니까 어떻게 되죠? 我们没在上课 하고 뒤에 呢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죠. 예, 그래서 我们没在上课呢 혹은 我们没在上课 해야 부정이 되는 거예요. 부정할 때는 반드시 没在예요. 没在. 예, 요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我们没在上课. 그래야 우리는 뭐뭐 하고 있지 않다. 이렇게요. 그래서 이게 세 번째 연습 문제였어요. 세 번째 연습 문제. 예, 그래서 7과는 우리가 이것으로 마칠 건데요. 예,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는 우리 방금 했던 연습 문제에서 했던 동작이 지속, 着. 예, 그래서 열려져 있다 그러면 开着, 닫혀져 있다 그러면 关着. 그래서 이거는 뭐죠? 뭐뭐 한 채로 있다. 동작이 지속이었고요. 동작이 지속. 그러니까 상태가 그 상태로 계속 유지되는 거. 그래서 뭐 문이 열린 채로 있다. TV가 켜진 채로 있다. 이럴 때는 다 동사 뒤에 着를 붙이면 되고요. 두 번째는 우리 동작이 진행되었죠. 방금 했던 거 正在, 正在, 그 다음에 正在, 뭐뭐 呢 네 가지 형식인데 부정할 때는 뭐다 그랬죠? 没在, 没在 쓰면 된다 그랬죠. 부정할 때는 반드시 我们没在上课 이렇게 되고요. 예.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뭐죠? 동사의 중첩 배웠죠. 看看, 问问 혹은 뭐 学一学, 예, 좀 배우다 이렇게요. 예, 그래서 이것으로 이 세 개 어법 우리 꼭 기억하시고요. 나머지 시간 우리 다음 과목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과목이요. 그러면 나머지 시간은 제7과 보겠습니다. 제7과요. 예, 제7과는 去颐和园怎么走?去颐和园怎么走? 이화원에 어떻게 가나요? 길 물을 때 쓰는 대화입니다. 질문입니다. 그래서 정식 본문 들어가기 전에 우리 세 단어부터 배우겠습니다. 89쪽. 여러분 89쪽 보겠습니다. 89페이지예요. 예, 세 단어가 몇 개 있는데요. 첫 번째요. 이허윤. 이허윤. 예, 베이징에 있는 유명한 그거죠. 관광지죠. 이화원. 예, 이허윤. 다음에 怎么.怎么는 어떻게도 되고요. 또 뭐죠? 왜, 어째서. 그래서 이거는 방식을 물을 때도 쓰고요. 원인과 이유를 물을 때도 쓰는 거예요. 예. 그래서 동사 앞에 쓰일 때 怎么吃? 예, 그러면 이거는 방식이에요. 어떻게 먹어요? 혹은 怎么去? 그러면 어떻게 갑니까? 방식을 묻는 거예요. 거고요.
반대로 你怎么没来 이럴 때는 뭐죠? 문장 앞에 있을 때는, 구절 앞에 있을 때는 뭐죠? 你怎么没来 그럼 뭐죠? 이유나 원인을 묻는 거예요. 너 어째서 안 왔어? 너 왜서 안 왔어? 이거예요. 네. 그래서 怎么가 있고요. 그 다음에 走, 走는 가다, 떠나다, 걷다. 그래서 我们走吧, 뭐 우리 갑시다. 네, 走. 그 다음에 一直, 一直 부사예요. 계속, 줄곧, 혹은 늘 뭐 이래 되죠. 네, 一直. 그 다음에 往이라는 개사가 있어요. 往, 이거는 방향을, 동작의 방향을 나타내는 거예요. 뭐뭐 쪽을 향하여. 이렇게요. 뭐뭐 쪽을 향하여. 그래서 往 해도 되고요. 구어체에서는 向, 이 뒤에 向이라는 단어 있었죠. 向도 돼요. 예. 그래서 往东 그러면 동쪽을 향하여. 이것도 向东 해도 되고 그러면 동쪽을 향하여. 이래 돼요. 往南走 그러면 남쪽으로 가세요. 혹은 向南走 남쪽으로 가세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거는 往 개사예요. 개사. 그렇기 때문에 뒤에는 방위사 같은 게 많이 오죠. 뭐 무슨 쪽이니까. 예. 다음에 아래는 뭐죠? 红绿灯. 예, 红绿灯 이거는 신호등을 말하는 거예요. 신호등. 교통 신호등. 그 다음에 아래 보면 红이라는 단어 있어요. 红은 빨간색, 绿는 녹색, 그 다음에 灯 이거는 등을 말하고요. 路灯, 路는 길이에요. 그 다음에 灯이니까 뭐죠? 길에 있는 등이죠. 그러니까 가로등을 중국에는 路灯이다 그래요. 路灯. 다음에 아래 단어 보면 左, 左는 뭐죠? 왼쪽이에요. 왼쪽을 左. 예, 그렇죠. 왼쪽, 왼손 할 때는 左手 뒤에 숫자를 붙여서 左手 그러면 왼손. 반대로 右, 右는 오른쪽이에요. 그래서 오른손 하면 右手 하면 돼요. 右手 그러면 오른손 이렇게요. 그래서 左右 그러면 좌우 이렇게 되는 거예요. 左. 다음에 아래는 뭐죠? 拐. 拐는 돌다, 회전하다 이거예요. 돌다 혹은 회전하다. 그러니까 여기 보세요. 往 아래 보면 작은 글자로 있죠. 往右拐가 있죠. 往右拐 그러면 뭐죠? 오른쪽을 향하여 拐니까 뭐죠? 돌다 회전하다. 그러니까 뭐죠? 우회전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회전은 往右拐. 예. 다음에 아래는 뭐죠? 往左拐. 그러면 뭐죠? 左는 좌측이다 그랬죠. 그럼 往左 그러니까 좌측으로 돌다 회전하다. 그러니까 좌회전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往右拐 혹은 往左拐 혹은 向을 써도 된다 그랬죠. 向右拐,向左拐. 예, 다 우회전, 좌회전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근데 교재에는 뒤에 拐 대신에 转을 써도 된다 그랬죠. 예, 转, 往右转, 예, 转을 써도 된다 그랬죠. 돌다. 그래서 뭐 往右转 그러면 오른쪽으로 돌다, 往左转 그러면 왼쪽으로 돌다 이거예요. 근데 보통 우리 구어체에서는 拐를 더 많이 써요. 예, 그래서 往右拐, 往左拐 이렇게요. 다음에 아래 离라는 단어 있어요. 离는 여기서는 개사로 나왔어요. 동사로 쓰일 때는 뭐죠? 헤어지다, 떨어지다, 멀어지다 이거였었죠. 예, 벌어지다. 근데 여기서는 개사로 나와서 어디에서 혹은 뭐뭐로부터 기준점을 나타낼 때 쓰는 거예요. 기준점을 나타낼 때. 다음에 分钟.分钟은 분. 근데 이거는 저 뭐죠? 시간의 양을 나타낼 때. 그러니까 10분 동안 내가 뭐뭐 했다. 그럴 때는 10分钟 이렇게 말해요. 근데 3시 10분 이럴 때는 3点10分. 그럴 때는 钟을 붙이면 안 되죠. 3点10分钟 아니고 3点10分. 예, 3시 10분. 이렇게. 그래서 分钟이 있을 때는 시간의 양을 말하는 거예요. 10분 동안 이렇게요. 예. 예, 그래서 이게 이과의 단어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颐和园,颐和园，怎么，怎么，走，走，一直，一直，往，往，红绿灯，红绿灯，左，左，拐，拐，离，离，分钟，分钟。 네, 우리 단어는 여기까지 하고요. 나머지 시간은 우리 뒷페이지에 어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뒷페이지에 90페이지예요. 90페이지. 네. 방금 우리가 했던 그거예요. 방향을 나타내는 개사예요. 往에 대한 용법입니다. 往은 무엇을 향하여 라는 의미로 동작의 방향을 나타낸다 이거였어요. 그래서 보세요. 到红 예문이 있어요. 到红绿灯, 红绿灯 신호등에 그랬죠. 到니까 뭐죠? 도착하다. 신호등에 도착하면 그러면 신호등에 이르면 往右拐, 右는 오른쪽. 그 다음에 往은 往이니까 뭐죠? 오른쪽을 향해서 拐 그러니까 뭐죠? 도세요, 회전하세요 이래 됐죠. 그러니까 신호등에 도착하면 우회전하세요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你先往前走，先 먼저, 그러니까 너 먼저, 往前이니까 뭐죠? 앞쪽을 향하여 走 가라. 그러니까 먼저 앞쪽으로 가세요 이거예요. 먼저 앞쪽을 향하여 가세요. 먼저 앞쪽으로 가세요 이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이 어느 쪽을 향해 가라. 이제 우리가 방위사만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1권의 앞 우리 입문반에서 혹은 초급에서 다 배웠잖아요. 방위사 배웠잖아요. 예. 上,下,左,右,前,后. 그다음에 뭐죠? 안, 밖, 里, 外 이거 있었잖아요. 예. 그다음에 东西南北 배웠죠. 동서남북. 예. 그러니까 뭐죠? 우쪽으로 그 뭐죠? 往上. 아래쪽으로 往下. 예. 동쪽으로 往东. 예. 북쪽으로 往北 이렇게요. 그래서 어느 쪽을 향해서 할 때는 往 쓰고 그다음에 그 방향을 말하면 그 명사를 쓰면 돼요. 동서남북 방위사만 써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건 첫 번째였고요. 往. 두 번째 到. 이게 到도 이것도 그거예요. 개사예요. 그래서 어디에 혹은 어디까지라는 의미다 그랬죠. 종점이나 도착지를 나타낸다. 그래서 他到哪儿去了 이래 되죠. 그러니까 뭐죠? 그는 어디까지 갔습니까? 그러니까 그는 어디에 갔냐 이게요. 그러니까 他到书店去了. 예, 그는 서점까지 갔어요. 그는 서점에 갔어요. 이런 말이 되는 거예요. 예, 서점에 갔어요. 근데 이게 到는요, 우리가 더 이게 到보다는 더 많이 쓰는 게 이게 到를 동사로 쓸 때가 많죠. 어디에 도착했다 할 때. 예, 그래서 북경에 도착했다. 到北京了. 집에 도착했어. 到家了. 이렇게 많이 쓰죠. 예, 그래서 어디에 갔어 할 때는 他去哪儿了 우리 이런 방식으로 많이 썼죠. 예, 他去哪儿了 그러면 걔 어디 갔어? 그럴 때 뭐죠? 걔 서점 가서 他去书店了 이렇게 더 많이 썼죠. 예, 근데 이거는 회화체에서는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到哪儿去了 그러면 어디까지 갔어? 혹은 어디에 갔어? 이거예요. 예, 그래서 두 번째 到, 예, 개사였고요. 세 번째, 오늘은 뒤에 또 세 번째, 네 번째가 있으니까요. 오늘 시간상 이것도 우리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세 단어 배웠고요. 그 다음에 往이라는 단어, 동작의 방향을 나타낼 때 往, 어느 쪽을 향하여. 두 번째는 到, 어디 어디에 혹은 어디 어디까지. 예, 두 가지 어법 배웠습니다. 그럼 오늘 수업 이것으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好，下星期再见。